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친구들을 사랑하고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냈나요? 잘했어요. 정말 정말 잘했어요. 그럼 전도사님이랑 같이 하나님 사랑해요 라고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도 외쳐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님 감사합니다. 친구들 잘했어요? 잘했어. 그러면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손을 모아볼까요? 눈도 꼭 감아보세요. 그리고 의자에 앉아있는 친구들은 그대로 의자에 앉아있고, 자리에 앉아서 기도다리 할 수 있는 친구들은 기도다리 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눈 감고 손 모으고 말하면 안 돼요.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능력의 하나님, 베푸심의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 이런 어려운 시기 가운데 영상으로 각자 있는 자리에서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오늘도 기쁨으로 예배드리게 하소서. 즐거움으로 외쳐 부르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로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길 수 있는 귀한 예배 시간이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잘했어요. 우리 이 시간 뭐 하면 좋을까? 뭐라고요? 맞아요. 잘했어요. 잘해서 일어나서 우리 하나님께 기쁨으로 찬양 드리도록 해요. 자, 허리에 손. 앉아있는 친구들 일어나 보세요. 네, 일어나 보세요. 잘했어요. 전도사님처럼 허리에 손하고 하나, 둘, 하나, 둘. 나오는 동영상에 맞춰서 우리 함께 신나게 찬양 불러보아요.
거룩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거룩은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거룩이에요.
거룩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거룩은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거룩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거룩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손으로, 하나님이 주신 손으로 잼잼잼잼 곤지곤지 짝짝꿍 찬양해요 짝짝꿍. 하나님이 주신 입으로, 하나님이 주신 입으로 빰빰빰빰 랄라랄라 짝짝꿍 찬양해요 짝짝꿍. 하나님이 주신 몸으로, 하나님이 주신 몸으로 쭈까쭈까 실룩실룩 짝짝꿍 찬양해요 짝짝꿍 찬양해요 짝짝꿍.
친구들 잘했어요. 하나님을 찬양하니 기분이 어때요? 전도사님은 너무너무너무 좋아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멋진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이 시간 뭐 하면 좋을까요? 힌트.
뭘까요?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시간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그냥 보지 않아요. 귀로 듣고요, 입술로 따라서 읽도록 하는 거예요. 자, 우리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합시다. 친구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3장 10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여러분에게 읽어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은 듣고 여러분의 입술로 따라서 읽는 거예요. 준비됐나요? 자, 읽도록 하겠습니다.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야고보서 3장 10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친구들. 오늘 말씀해 보니까요, 우리 입에서 어떤 때는 찬송 소리가 나온대요. 또 다른 때는 저주의 소리가 나온대요. 그런데 이게 옳지 않대요. 이제부터 전도사님이 우리 입술로 무엇을 해야 하는지 가르쳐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여기 보세요. 이 친구의 이름은 빛나예요. 빛나. 하늘에서 반짝반짝 별이 빛날 때 그 빛나예요. 자, 전도사님 따라서 손가락을 들어보세요. 이제 하나하나 찾는 시간이에요. 잘 들어보세요. 귀는 어디 있나? 여기. 눈은 어디 있나? 여기. 코는 어디 있나? 여기. 입은 어디 있을까? 친구들 어디 있어요? 여기. 맞아요. 빛나 입이 여기 있어요. 자, 손가락으로 자기 입도 한번 가르쳐 보세요. 내 입 여기 있다. 전도사님 입 여기 있어요. 친구들 입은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거기 있구나. 잘했어요. 친구들, 이 입으로 뭐 할 수 있어요? 뭐 할 수 있다고요? 맞아요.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입술로 뭘 할 수 있을까요? 짜잔. 뭘 할 수 있다고요? 맞아요. 찬양을 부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이 입술로 뭐 할 수 있을까요?
자, 뭐 할 수 있을까? 맞아요. 사랑해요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럼 우리 다 같이 엄마 아빠 찾아서, 그리고 내 옆에 있는 동생, 누나, 언니, 오빠 찾아서 사랑해요 라고 말해볼까? 하나, 둘, 셋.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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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그런데 여기 이 입술로 다른 말도 할 수 있대요. 싫어. 안 해. 미워할 거야. 같은 입인데 사랑해요라고 말도 하고요. 싫어, 미워, 안 해도 이야기했대요. 우리가 오늘 읽은 성경 말씀이 이것이 옳지 않다고 해요. 하나의 입에서는요, 하나만 이야기해야 된대요. 어떤 이야기를 해야 될까? 맞아요. 사랑해요 라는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이 입술에서 미워 이런 말 하게 되면요, 큰일 난대요. 큰일 나. 이제부터 어떻게 큰일 나는지 친구들에게 이야기 들려줄게요. 잘 들어보세요. 친구들, 여기 어디예요? 맞아요. 숲속이에요. 자, 전도사님이랑 같이 우리 친구들 찾아볼 건데요. 손가락 들어보세요. 기린 친구 어디 있어요? 하나, 둘, 셋. 저기 있네요. 자, 그리고요, 코끼리 친구도 찾아볼까요? 하나, 둘, 셋. 여기 있어요. 우리 판다곰도 찾아볼까? 하나, 둘, 셋. 여기 있어요. 맞아요. 여기 숲에는요, 사자 친구도 있어요. 그리고요, 아름다운 꽃도 아름다운 나무도 많이 있답니다. 그런데 여기 누가 놀러 왔나 봐요. 예쁜 텐트도 치고 모닥불도 피워서 재미나게 놀았나 봐요. 어? 그런데 사람이 없어요. 불을 피워놓고 사람이 다른 곳에 갔나 봐요. 어디 갔을까? 그런데 여러분, 여기 이 불 조금은 위험할 것 같아요. 어떡하지? 이때였어요. 저기 모닥불에서 불씨들이 옆으로 퍼지기 시작했어요. 여기는 작은 불씨가 슉 저기로 날아갔고, 또 여기 있던 불씨가 여기로 쑥 날아갔어요. 또 다른 불씨도 여기로 날아왔어요. 친구들 어떻게 해요? 모닥불에 있는 작은 불씨들이 옆으로 옆으로 숲속 곳곳으로 날아가고 있어요. 큰일 났어요, 친구들. 숲에 불이 나기 시작했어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여러분, 숲에 불이 나기 시작했어. 어떡해요? 맞아요. 불을 꺼요. 불을 꺼야 해요. 그런데 지금은 불을 끌 수가 없어요. 여기 있는 이 작은 모닥불에서 불이 옆으로 옆으로 가서 이 숲을 몽땅 태워버렸어요. 친구들, 이제 우리 저 동물 친구들 볼 수 있을까? 아니요, 못 봐요. 여기 있는 아름다운 나무들, 풀들, 꽃들 볼 수 있을까? 못 봐요. 왜 못 봐요? 불에 다 탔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요, 야고보서에 우리 입술, 우리 혀, 우리가 미워한다는 말, 그리고 싫어, 안 해 하는 말 하는 건요, 이것과 똑같대요. 다 태워버린대요. 나쁜 말 하면요, 저주하는 말 하면요, 모든 것이 까맣게 되고요, 상처받는데요, 생명이 없어진대요. 성경은 우리 입술로 사랑하는 말만 해야지 저주하는 말을 하면 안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기 이곳처럼 저주하는 말 하면요, 다 타버려요. 그래서 여러분의 입술에서는요, 결코 저주하는 말, 싫어, 미워, 안 해, 안 먹어, 이런 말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알았죠? 이런 저주의 말은 하지 마세요. 그리고요, 또 다른 이야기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숲속을 살펴보았고요. 이제는요, 바다로 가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우리 다 함께 바다를 살펴보도록 해요. 저기 배를 운전하고 있는 아저씨 보이나요? 저 아저씨는요, 보물을 찾아서 배를 운전하고 있는 거랍니다. 보물이 어디 있을까? 친구들, 여기 보여요? 보물이 어디 있을까? 여기? 여기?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기 이 상자도 그렇고 이 상자도 그렇고 둘 다 보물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자, 손을 모으고 자세히 살펴봅시다. 그런데 여러분, 전도사님이요, 이상한 걸 발견했어요. 여기 이 섬에요, 누가 살고 있을까? 누구예요? 누구예요? 아주 아주 무서운 마귀가 살고 있어요. 이 섬에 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가면 안 돼요. 그러면 어디로 가야 돼요? 맞아요. 마귀가 없는 여기 분홍색 섬으로 가야 하는 거예요. 자, 우리 다 함께 아저씨 불러볼게요. 손 모아보세요. 잘했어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선장 아저씨라고 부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선장 아저씨. 어? 아저씨가 못 들었나 봐. 다시 한번 더 손을 모으고 선장 아저씨 불러볼게요. 하나, 둘, 셋. 선장 아저씨.
아저씨가 들으셨어. 아저씨가 왜 불렀네? 저기 선장 아저씨 보세요. 선장 아저씨가 친구들에게 나를 왜 불렀어? 라고 물어보고 있네. 뭐라고 해야 될까요? 맞아요. 여기에 보물이 있어요. 이곳으로 가세요 라고 이야기해야 돼. 여기 가면 안 된다고도 얘기해 줘야 돼요. 자, 우리 다 함께 손을 모아서 한 번 더 외쳐볼게요. 따라해봅니다. 전도사님 따라해보는 거예요. 아저씨, 분홍색 섬으로 가세요. 잘했어요. 아저씨가 친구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요, 분홍색 섬으로 자, 배를 운전해서 가고 있습니다. 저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어? 그런데 이상하다. 아저씨가 분홍색 섬으로 안 가고 있어. 어디로 가고 있어요? 어디로? 어디로 가고 있어요? 맞아요. 가면 안 되는 무서운 마귀가 있는 섬으로 가고 있어요. 어떡해. 아저씨가 잘 못 들은 모양이다. 우리 다시 한번 더 손을 모아볼까요? 아저씨 거기 아니에요. 자, 하나, 둘, 셋. 아저씨 거기 아니에요. 아저씨가 계속 가고 있어. 다시 한번 더 크게 외쳐주세요. 아저씨 거기 아니에요. 하나, 둘, 셋. 아저씨 거기 아니에요. 선장 아저씨께서 친구들의 이야기를 귀로 들었나 봐요. 그랬더니 배를 돌렸어요. 열심히 열심히 돌려서 밑으로 밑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짜잔! 아저씨는요, 저기 보물상자가 있는 섬에 무사히 잘 도착했어요. 우리 친구들이 잘 도와줘서 그런 거예요. 자, 친구들 여기 볼래요? 여기 아저씨 보세요. 손에 뭐 잡고 있어요? 이게 뭘까? 뭘까? 자, 전도사님도 하나 가져왔는데 이게 뭘까요? 따라해봅니다. 키. 뭐라고요? 키. 맞아요. 배를 운전하기 위해서 이게 꼭 필요해요. 아빠나 엄마가 운전하는 자동차에도 이렇게 생긴 것이 있죠? 동그랗게 생긴 거. 맞아요. 그걸 돌려야지 차가 이쪽으로 갔다가 저쪽으로 갔다가 할 수 있는 거예요. 성경 말씀에 보니까요, 여러분과 전도사님의 혀가 그리고 입술, 말하는 것이 이 키와 같다고 그래요. 우리가 입술, 말을 잘해야지요, 올바른 곳으로 갈 수 있다고 그래요. 우리가 사랑하는 말을 하면요, 보물이 가득한 곳으로 갈 수 있대요. 그런데 저주의 말을 우리 입에서 하면요, 보물이 있는 섬이 아니라 마귀가 있는 섬으로 간대요. 친구들, 마귀가 있는 섬으로 가고 싶어요?
안 돼요. 가면 안 돼요. 큰일 나요. 엄마 못 볼 수 있어요. 다시금 친구들 못 만날 수도 있어요. 마귀가 있는 성 가면 안 돼요. 그러면 우리 이 입술로 뭐라고 해야 될까? 맞아요. 사랑한다는 말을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사랑한다는 말을 많이 하면요, 이 키처럼 우리가 보물섬을 찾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사랑이 가득한 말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자리에서 먼저 일어나 볼까요? 일어났어요? 자, 그리고 손을 높이 들어보세요. 하늘을 향해서. 그리고 이렇게 외쳐봅니다. 하나님 사랑해요. 시작. 하나님 사랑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 하나님 사랑해요. 마지막으로 큰 소리로 외쳐볼게요. 시작. 하나님 사랑해요. 잘했어요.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입으로 말하는 사랑이 가득한 말인 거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할 게 있어요. 뭐냐면요, 엄마 아빠를 바라볼래요? 내 옆에 있는 나의 동생이나 아니면 누나, 언니, 오빠, 형을 바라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외쳐볼게요. 사랑해요 아빠 엄마, 사랑해요 형아, 사랑해요 동생아. 자, 서로서로 이렇게 사랑해요라는 고백하는 시간을 가질게요. 시작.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 동생아, 사랑해 형아, 사랑해 언니야, 사랑해 오빠. 잘했어요. 이렇게 여러분의 입술로 사랑을 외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여러분의 입술로 할 수 있는 한 가지 일이 더 있다. 뭔지 아세요? 힌트. 뭘까요? 맞아요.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일어서 있으니까 그대로 허리에 손을 얹어 볼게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해 볼게요. 여러분의 입술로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 둘, 나오는 영상에 맞춰서 신나고 아름답게 멋지게 찬양합시다.
거룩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거룩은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거룩이에요. 거룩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거룩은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거룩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거룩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손으로, 하나님이 주신 손으로, 잼잼잼잼 곤지곤지 짝짝꿍 찬양해요 짝짝꿍. 하나님이 주신 입으로, 하나님이 주신 입으로, 빰빰빰빰 랄라랄라 짝짝꿍 찬양해요 짝짝꿍. 하나님이 주신 몸으로, 하나님이 주신 몸으로, 쭈까 쭈까 실룩실룩 짝짝꿍 찬양해요 짝짝꿍. 찬양해요 짝짝꿍.
친구들 잘했어요. 여러분 입술로 찬양하는 것이 최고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것이 가장 좋은 거예요. 여러분의 입술에 하나님 말씀을 가득 담길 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기도하도록 할게요. 서 있으니까 서 있는 그대로 기도하면 좋겠어요. 손을 모아보세요. 눈도 꼭 감아보세요. 떠들면 안 돼요. 조용, 조용. 자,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야고보서 3장에 나오는 우리의 혀가 어떠해야 되는지, 우리의 말이 어떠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잘 들었습니다. 우리의 입술이 저주의 말을 하게 되면 숲을 다 태워버리는 그 불과 같은 일을 한대요. 그리고 우리의 말이 저주의 말을 하게 되면요, 보물섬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마귀가 있는 섬을 찾아가게 된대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의 입술과 혀를 주관하셔서 사랑하는 말을 항상 고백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날마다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잘했어요. 오늘 예배도 기쁨 가운데 드리기 원했고요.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꼭 새기길 바랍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손을 흔들면서 다음 주에 봐요. 안녕.